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대기, 싸워 이길 수 있는 용맹함, 내 나라는 내가 지킬 수 있다는 굳은 신념. 대한민국의 진정한 사나이를 만들어가는 곳. 대한민국 육군의 근간이자 정병 육성의 요람, 선진강군 양성의 넘버원, 바로 육군 훈련소입니다. 대한민국 남자 네 명 중 한 명. 매년 십이만 명의 청춘들이 진짜 남자로 다시 태어나는 곳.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젊음의 함성이 힘차게 울려 퍼지는 육군 훈련소. 우리는 이곳에서 나라에 대한 책임감과 사명감을 배워갑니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완벽한 임무 수행 능력과 적극적인 교육 훈련을 통해 고취되는 국방 의무에 대한 자긍심, 백발백중의 사격 훈련, 대지를 흔드는 엄청난 위력의 수류탄 훈련, 역경을 딛고 인내심을 키우는 행군, 숨막히는 화생방 훈련 등 체계적인 훈련으로 국력을 다지고 담력과 인내력을 키워가는 위풍당당한 군인의 위용. 이들이 바로 국가수호의 원동력, 대한민국의 육군입니다. 오 주간의 신병교육 훈련. 진정한 군인으로 거듭나기 위해 인고의 시간을 거쳐 정예전사로 다시 태어난 대한민국의 청춘들. 지금 우리가 이곳에 있어야 할 이유. 내 소중한 사람들, 내 조국을 지킨다는 책임감과 뿌듯함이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꿈을 잃지 않고 희망을 키워야 할 이유를 알려준 이곳. 우리의 자랑, 대한민국 육군 훈련소입니다.